체내 독소 해독. 근거 부족 건강설 탑 텐. 십 위 레몬워터. 레몬물로 해독. 실질적 효과 없음, 수분 보충일 뿐. 구 위 녹차 디톡스. 녹차로 독소 제거. 항산화는 있지만 해독 증거는 부족. 팔 위 사과식초. 체중감량 해독의 효과. 동물 실험만 일부, 인간에선 증거 없음. 칠 위 오일풀링. 코코넛 오일로 입 헹구면 해독. 구강 건강엔 일부 도움, 체내 해독엔 근거 없음. 육 위 주스 cleanse. 주스로 며칠 해독. 영양 불균형 위험성, 입증된 해독 효과 없음. 오 위 셀러리 주스. 만병통치 해독 주스. 특별 효과, 의학적 근거 없음. 사 위 알칼리 워터, 알칼리수로 피에이치 해독 조절. 신장이 이미 조절, 음료로 영향 없음. 삼 위 자석치료 팔찌. 자석 팔찌 차면 해독. 과학적, 의학적 효과 없음. 이 위 발 디톡스 패드. 패드 붙이면 독소 배출. 색 변화는 땀 때문, 효능 입증된 바 없음. 일 위 대장정화, 관장 제품으로 해독. 불필요 위험, 의학적 효과 없음.